킹제임스 성경 베드로 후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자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 우리와 더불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획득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의 지식과 우리 주이신 예수님의 지식을 통하여 너희에게 은혜와 평안이 크게 늘어나기를 기원하노니, 그분의 신성한 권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신 분의 지식을 통하여 그리하노라. 그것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지극히 위대하고 보배로운 약속들이 주어졌으니, 이것들로 인하여 너희가 하나님의 본성의 동참자들이 되어 정욕을 통하여 세상 속에 있게 된 부패를 벗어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이뿐만 아니라 열심을 다하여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의 지식을 더하고, 지식의 절제를 더하고, 절제의 인내를 더하고, 인내의 경건을 더하고, 경건의 형제다운 친절을 더하고, 형제다운 친절의 성도의 사랑을 더하라. 이는 만일 이런 것들이 너희 안에 있어 넘치면 그것들은 너희로 하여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 안에서 너희가 생산을 못하는 자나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이런 것들이 부족한 자는 눈멀고 멀리 내다볼 수 없는 자요, 자신의 옛 죄들에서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린 자라. 이러한 이유로 형제들아, 도리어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실하게 하도록 애쓰라. 이는 만일 너희가 이런 것들을 한다면 너희는 결코 쓰러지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그와 같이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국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너희에게 풍부하게 공급될 것이기 때문이라. 이러한 이유로 비록 너희가 그것들을 알고 있고 현재의 진리 안에 확고히 세워졌어도 항상 너희로 하여금 이런 것들을 기억하게 하는 일에 나는 태만하지 아니하리라. 진정 내가 이 장막 안에 있는 한 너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함으로써 너희를 각성하게 하는 것이 온당하다고 생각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그대로 내가 머지않아 나의 이 장막을 벗어야만 하는 것을 알고 있노라. 더욱이 나는 내가 떠나간 후에도 너희가 이런 것들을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노력하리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오심을 알려 주었을 때 우리는 교활하게 고안된 허구들을 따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의 위엄의 목격자들이었기 때문이라.
이는 탁월한 영광으로부터 그와 같은 음성이 이는 나의 사랑을 받는 아들이요 내가 그의 안에서 매우 기뻐하노라 하고 그분께 임하였을 때 그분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이라. 그런즉 우리가 그분과 함께 거룩한 산에 있었을 때 우리는 하늘로부터 온 이 음성을 들었느니라. 또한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으니 너희가 날이 밝아올 때까지 그리고 낮의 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마치 어두운 곳에서 빛나는 빛에 주의하듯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은 너희가 잘하는 것이라. 우선 이것을 알지니 성경 기록에 있는 예언은 어떤 것도 사사로운 해석에서 나온 것이 없도다. 이는 예언이 옛적의 사람의 뜻에 의하여 나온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성령님에 의하여 감동을 받은 대로 그들이 말한 것이기 때문이라. 베드로후서 2장. 그러나 거짓 예언자들이 백성 가운데도 있었던 것 같이 곧 거짓 선생들이 너희 가운데 있으리라. 그들은 심지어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며 영벌의 심판을 받을 이단 교리들을 은밀히 들여와 급격한 멸망을 자기들 위에 가져오리라. 그런즉 많은 이들이 그들의 파괴적인 길들을 따르리니 그들 때문에 진리의 길이 악하게 언급되리라. 그런즉 그들이 탐욕으로 인하여 꾸며낸 말들로 너희를 상품화하리라. 그들에 대한 심판은 이제 오랜 시간을 끌지 아니하며 그들에 대한 영벌의 심판은 졸지 아니하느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죄지은 천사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들을 지옥에 던져 버리시며 그들을 어둠의 사슬들에 넘겨주시어 심판 때까지 간직되게 하셨을진대 또 옛 세상을 아끼지 아니하셨으나 여덟 번째 인물이자 의의 선포자인 노아를 구원하셨고 불경건한 자들의 세상 위에 홍수를 내리셨을진대 또 소돔과 고모라의 도시들을 잿더미로 바꾸어 뒤집어 엎으심으로써 그들을 정죄하시고 이후에 불경건하게 살 자들에게 그들을 본보기로 삼으셨을진대 또 사악한 자들의 더러운 생활 방식으로 인하여 시달렸던 의로운 롯을 구출하셨을진대 이는 그들 사이에서 거하던 그 의로운 사람이 날마다 그들의 불법적인 행실들을 보고 들으면서 자신의 의로운 혼을 시달리게 했기 때문이라. 주께서는 경건한 자들을 시험들에서 구출해 내실 줄 아시고 부정한 자들은 심판의 날까지 남겨두어 처벌받게 하실 줄 아시다.
무엇보다 불결한 정욕 속에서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과 정권을 멸시하는 자들이 처벌받게 하실 줄 아시느니라. 그들은 주제넘고 고집스러우며 그들은 위엄 있는 자들에 관하여 악하게 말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느니라. 이에 반해 권능과 막강함에 있어서 더 위대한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대적하여 욕설로 고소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들은 포획되어 멸망당하게 된 본성적으로 포악한 짐승들 같아서 자신들이 이해하지 않는 것들에 관하여 악하게 말하나니 자기 자신의 부패함 가운데서 철저히 멸망하리라. 또한 낮 시간에 흥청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자들로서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라. 그들은 너희와 더불어 잔치를 벌이는 동안 자기 자신의 속임수들로 스스로 희롱하나니 그들은 점들과 흠들이라. 또 간음으로 가득한 눈을 가지고 불안정한 혼들을 기만하며 죄를 중단할 수 없는 자들이라. 그들은 탐욕스러운 습관들로 마음을 단련시켜 왔으며 저주받은 자식들이라. 그들은 옳은 길을 저버렸고 길을 이탈하였으며 보솔의 아들 발라암의 길을 따르고 있는데 그는 불의의 대가를 사랑하였으나 자신의 죄악으로 인하여 꾸짖음을 받았으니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음성으로 그 예언자의 광기를 막았느니라. 이들은 물 없는 우물들이요 광풍에 의하여 옮겨지는 구름들이라. 그들에게는 어둠의 연무가 영원토록 간직되어 있느니라. 이는 그들이 헛된 것에 관하여 대단히 과장된 말들을 할 때면 과오 가운데 사는 자들에게서 벗어나 정결해진 자들을 그들이 육신의 정욕들과 심한 음욕을 통하여 매혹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저들에게 자유를 약속하지만 그들 자신은 부패함의 종들이라. 이는 사람이 그들에게 정복당하면 그가 그들에 의하여 노예로 속박되기 때문이라. 이는 만일 그들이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을 통하여 세상의 오염들에서 벗어난 뒤에 그들이 다시 거기에 얽매이고 정복당하면 그들에게는 그 나중 결과가 시작보다 더 나쁘기 때문이라. 이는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 난 뒤에 자신들에게 전달된 거룩한 명령에서 돌아서는 것보다는 의의 길을 몰랐던 쪽이 그들에게 더 나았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들에게 그 일이 참된 잠언대로 벌어졌으니 개는 그 자신의 토사물로 다시 돌이켰으며 씻긴 돼지는 그녀의 진창 속에 뒹구는 것으로 돌이켰도다 한 것이라.
베드로 후서 3장. 사랑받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두 번째 서신을 너희에게 쓰노라. 내가 두 서신으로 기억을 통하여 너희의 순수한 생각들을 일깨우노니, 이는 거룩한 예언자들에 의해 미리 언급된 말씀들에 관하여 그리고 주 곧 구원자의 사도들인 우리의 명령에 관하여 너희로 하여금 명심하게 하려 함이라. 우선 이것을 알지니 마지막 날들에 그들 자신의 정욕들을 따라 살아가는 비웃는 자들이 와서 말하기를 그분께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에 있느냐? 이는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모든 것들이 창조의 시작부터 그들이 존재했던 대로 지속되기 때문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예로부터 하늘들이 있었다는 것과 땅이 물 밖에 서 있었다가 물 안에 있었다는 이것에 관하여 그들이 일부러 무지하려 하였기 때문이라. 그때 있던 세상은 물이 넘쳐 흐르게 되어 물에 의하여 멸망하였도다. 그러나 지금 있는 하늘들과 땅은 동일한 말씀에 의하여 간수되고 있으니 불경건한 사람들의 심판과 파멸의 날을 대비하여 불살라지기 위해 간직되어 있느니라. 그러나 사랑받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에 관하여 무지하게 되지 말라. 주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여기는 것처럼 그분의 약속에 관하여 더디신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만 모두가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는도다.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하리라. 그날에는 하늘들이 커다란 굉음과 함께 사라져 버릴 것이요, 원소들이 뜨거운 열로 녹을 것이요, 땅과 그 안에 있는 행위들도 더불어 불타 버릴 것이라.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분해될 것이므로 너희가 모든 거룩한 생활 방식과 경건함 가운데 마땅히 어떤 부류의 인물들이 되어야겠느냐? 하나님의 날이 오는 것을 고대하고 서두르라. 그날에 하늘들이 불붙어 분해될 것이요, 원소들은 뜨거운 열로 녹을 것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의 약속에 따라 의가 그 안에 거하는 새 하늘들과 새 땅을 고대하는도다. 이러한 이유로 사랑받는 자들아, 너희가 그러한 것들을 고대하고 있으니 점 없고 흠 없이 너희가 평안 가운데 그분께 발견되도록 부지런히 노력하라. 그리하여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인 줄로 간주하라. 바로 우리의 사랑을 받는 형제 바울도 그에게 주어진 지혜에 따라 너희에게 그와 같이 기록하였느니라.
또한 그의 모든 서신들에 있는 것과 같으니 그 안에서 이런 것들에 관하여 말하였느니라. 그의 서신들에는 이해되기 힘든 것들이 일부 있는데 배우지 못하고 불안정한 자들이 다른 성경 기록들을 왜곡한 것 같이 그들이 그의 서신들도 왜곡하여 그들 자신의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사랑받는 자들아, 너희가 이런 것들을 미리 알기에 너희도 사악한 자들의 과오에 이끌려 너희 자신의 확고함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경계하라. 그러나 은혜 안에서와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 안에서 성장하라. 그분께 영광이 지금뿐 아니라 영원에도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